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윈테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2차 전지 종목이에요. 최근에 좀 부각이 되고 있고 앞으로의 이런 좀 성장성이 좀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차전지 전공정 그리고 후공정 자동화 설비 제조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자동화 설비 관련된 종목이다라는 거. 그래서 최근에 이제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소재 쪽이 굉장히 많이 부각이 됐잖아요. 뭐 양극재, 음극재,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네 가지 핵심 소재와 그 다음에 이제 동박, 뭐 알루미늄박 그쪽이 많이 부각이 됐는데, 요거는 이제 자동화 설비 관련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제조업체 공장 설계 단계 및 협력 등을 하는 부분들에서 특화된 거의 결국엔 커스터마이징을 해줄 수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어 기술에 대한 이런 기술력으로 고도화를 좀 지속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차전지에 이제 고객사가 가지고 있겠죠. 근데 지금 업황 자체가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은 뭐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비엠, 뭐 이제 L&F, SKC, 뭐 포코, 포스코케미칼 이런 종목군들 보면은 대부분이 2차전지가 증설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증설을 하고 있게 됐을 때 이제 또 수주가 이쪽으로도 넘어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에 따른 기대감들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상반기에 탑머티리얼 지분을 투자를 했습니다. 지분 32%를 추가로 확보를 해서 토탈 이제 50%의 지분이 됐고요. 이제 2차전지 공장 엔지니어링 시스템을 좀 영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이제 향후 양극재 쪽으로도 양산을 할 계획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재 쪽으로도 나아갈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지금 소재 쪽은 최근에 영상들을 좀 많이 찍고 있는 상황인데, 공급 부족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증설로 가고 있고, 증설을 하면 이제 과연 이 증설한 것들이 예전에는 매출로 적용이 될까에 대한 물음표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업황 자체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증설 이꼬르 지금 매출 방향으로 나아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 소재 쪽으로 부각이 된다라고 했을 때, 물론 생산량에 대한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향후 흐름들이 이제 생산이 점점 당연히 늘어나겠죠. 증설을 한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도 진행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상당히 좀 매력적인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 상승세로 상반기에 좀 변경이 됐습니다. 왜냐면 이제 아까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도 3월 달에 인수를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2분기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매출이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이제 실적적인 부분이 하락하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그런 부분으로 좀 방향성이 잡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차전지 유럽 쪽에서 증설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이에 따른 수주 기대감들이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완성차 업체들이 30년을 기준으로 대부분이 이제 전기차 전환을 선언을 하고 있죠. 선언을 하고 있고, 몇몇 완성차 업체들은 아직까지는 얘기는 안 하고 있지만 지금 전기차 기조, 그러니까 내연기관 차량에서 전기차 수소차 쪽으로 옮겨가고 있는 기조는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땐 자연스럽게 전 세계에 얼마나 많은 차들이 있어요. 걔네들이 이제 전부 다 전기차 수소차로 바뀐다라고 했을 때 앞으로의 시장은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차가 교환하는 그런 시기도 있을 것이고, 교환하고 뭐 새로운 차들 계속 또 만들어낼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올 거고, 향후 이제 전고체 쪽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에 따라서 리튬이온도 사실 상용화까지 상당히 오래 시간이 걸렸는데 전고체 쪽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또 약간의 이런 또 소재에 관련된 부분들이 차이가 날 수가 있겠지만 결국엔 시장 자체는 상당히 커지는 방향으로 좀 유지가 된다라는 관점으로 본다라고 한다면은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미국, 동남아, 유럽 로컬 배터리 완성차에 대한 이런 영업 활동을 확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수주 기대감이 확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영업엔 상당히 좀 좋게 작용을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장비 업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주나 입찰에 대한 경쟁은 확대가 될 수가 있어서 이에 따른 단기적인 실적에 대한 악영향이 아예 없다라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하반기에 이제 스마트 무인 자동화 설비 그리고 대규모 수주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실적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수주가 잘 들어오고 있는지 여부를 좀 잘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리고 주요 고객사 자체가 이제 이쪽이고 매출의 80% 정도를 좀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자동화 설비를 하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2차전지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런 쪽에서 이제 자동화 시스템이 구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커스터마이징 기대감을 갖고 있고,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기술력이 상당히 좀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에 따른 기대감들 가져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풀 자동화 시스템 개발에 성공하여 현재는 국내 2차전지 기업뿐만 아니라 해외 2차전지 고객사에게도 다양하게 납품을 하고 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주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회사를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요 매출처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동화 설비 주문 제작 관련된 부분 2차전지에 대한 매출 비중이 높잖아요. 근데 시장 자체가 커지면 비율이 똑같다라고 했을 때 먹는 파이 자체가 굉장히 커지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할 거고, 자동화 시스템이니까 당연히 이제 유지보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소재 쪽으로 매출이 좀 붙어 나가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엔지니어링 아까 이제 수주 이런 레퍼런스가 있다라는 부분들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화에서 반기에서 이제 반기고 이제 연간인데, 지금 보시면은 줄었다가 지금 다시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실적 같은 경우는 수출이 특히나 좋아지고 있는 부분이고, 내수도 이제 곱하기 2 하면은 얼추 돌아오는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손익계산서입니다. 지금 매출 같은 경우도 이제 작년에 비해서 이제 상반기 좀 좋아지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여전히 이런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좀 별로예요. 하지만 순이익 같은 경우도 당연히 이제 영업이익이 좀 좋지 않다 보니까 좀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실적에 대한 전환 흐름, 상승 흐름이 좀 나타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실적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들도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주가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이 산업들이 좀 좋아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상당히 좀 기대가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예상한 대로 지금 전망이 되는 대로 이제 수주가 실질적으로 들어와서 실적에 대한 가시화가 나타나는지를 반드시 좀 체크를 해봐야겠죠. 이 부분을 좀 신중하게 체크를 해보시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워낙 2차전지 관련된 쪽으로 좀 부각이 되면은 그에 따른 기대감들은 계속적으로 가져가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좀 박스를 만들어 놓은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박스를 돌파를 하는, 일단 요게 큰 박스고, 그 다음에 이제 밑박스는 요 박스죠. 요 박스 중에서도 이제 두 개의 박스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지금 박스 하단 라인에선 상단 라인이고 또 윗박스에선 하단 라인이에요. 그래서 기준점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1차 매수를 진행을 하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시점에서 한번 담아볼 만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래 박스권을 좀 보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눌림목이 나왔을 때 좀 잡아갈 수 있는 방향을 잡는 게 좋겠죠. 게다가 한번 눌렸다가 지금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라인을 돌파를 해서 이제 뚫어주는 양봉이 나와주게 됐을 때 1차적으로 여기에서 한번 물량 소화가 나올 수 있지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31,500원 정도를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좀 강하게 이제 수주 모멘텀 붙어서 가기 시작했을 때는 요거 뚫어주고 고가 패턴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있는 종목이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2차전지 종목군들이 워낙 요즘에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2차전지 종목군들도 상승을 할 때 이 종목도 같이 좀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다만 이 박스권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25,000원 라인은 상당히 좀 중요한 라인이에요. 그래서 25,000원 라인은 좀 안 깨는 방향으로 좀 봐야 되고요. 25,000원부터 24,800원 라인은 상당히 좀 중요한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요거 깨지면은 요 하단까지 하방이 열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거 좀 불안하시다라고 생각하시면 지금 여기 약간의 물량 소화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지 조정 나올 때 지지 나오는 거 체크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방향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아니다, 나는 1차, 2차 매수할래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초반에 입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양봉 나왔으니까 이제 매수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좀 눌렸을 때, 조금 음봉 나왔을 때, 그럴 때 이제 장중 저점 나왔을 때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보시는 방향 1차 접근하고 입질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눌림목 나왔을 때 비중 확대하면서 물량 모아가는 그런 방향으로 접근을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 라인에서 아까 그 말씀드렸던 31,500원 그 라인에서 한번 이제 단기 수익 실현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왜냐하면 이 가격대에 있었기 때문에 23,000원 라인에 있었기 때문에 30,000원대 초반만 가더라도 수익률이 40% 정도는 나온다라는 거죠. 그럼 충분히 익절을 한 번 정도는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게다가 매물대들이 위에 조금 포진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충분히 차익이 나올 수가 있고, 좀 빠르게 나오게 되면 여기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28,000원에서 29,000원 라인대에 여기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여서 지금 29,000원대를 조금 끄어 보면 29,000원대가 이제 여기잖아요. 요쪽 라인인데 29,000원 라인이 지금 요쪽 라인이잖아요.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시세가 이제 하락이 시세가 나왔었던 그런 라인이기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물론 당연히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밑에 있었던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물량 조절이 돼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기 한 14% 정도는 물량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까지 포함하면은 물량이 상당히 많죠. 한 40% 정도 물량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차익 나오는 거와 여기서 이제 본전에서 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항이 없기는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해당 라인에서 여기를 1차적으로 수익 실현과 지금부터 한 15% 정도는 좀 노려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이제 2차전지 섹터 자체가 가는 쪽으로 좀 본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부분들로 좀 보실 수가 있겠죠. 대신에 이렇게 보신다고 한다면은 장투의 개념으로 좀 보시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단기 급등 한 15% 정도는 챙겨가 볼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대신에 이제 박스권, 윗박스권으로 보셨을 때는 지금 매수하시면은 조금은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아래 박스권 으로 봤을 때, 윗박스권으로 봤을 때는 매수 가능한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기준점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봉상으로는 지금 이평선의 흐름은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정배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평선의 흐름들이 지금 2주 정도는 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상승 흐름이 요때 2주에 상승 흐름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향후 2주 사이에는 적어도 한 9%에서 10% 정도는 좀 상승을 해주는 흐름들이 나타나줘야 이평선의 흐름이 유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그게 아니라고 했을 때는 2주 정도 횡보하다가 3주, 2, 3주 정도 횡보하다가 다시 움직이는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가줘야 이평선이 그렇게까지 크게 무너지지 않으면서 이런 추세를 유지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이고, 월봉상으로는 이제 조금 상승을 해주려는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죠. 왜냐면은 이 양봉 하나에다가 음봉 두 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양봉 두 개이기 때문에 다음 달로 넘어가더라도 이제 음봉 두 개라서 현재 가격대만 유지가 돼도 이평선은 상당히 좋아지는 움직임이 나타나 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할 수 있는 기조가 있기는 있지만 주봉이나 월봉 자체는 워낙 기간 자체가 길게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출렁거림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 돼서 단기적으로 이 해당 라인에서 차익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게다가 여기 또 이제 갭들이 좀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여기 라인을 지지를 못 해주고 빠지게 되면 요거 갭을 한번 메울 수가 있다라는 거에서 그 생각은 반드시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갭 부분은 우리가 좀 이제 단기적으로 상승 나왔다가 이제 눌리게 됐을 때는 보통 이제 차익 나왔다가 하면 이 벽돌 하나 쌓으면서 다시 재가격 왔다가 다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하셔가지고 해당 가격 라인까지 많이 빠지게 됐을 때 대응 전략을 반드시 생각을 해 놓으시고 접근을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워낙 2차전지에 대한 증설 흐름들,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자체가 좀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이제 수주가 실질적으로 찍혀 나가는지 부분들은 상당히 좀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단 25,000원대를 좀 유지를 해주는지가 상당히 좀 25,000원에서 25,500원 요 사이가 반드시 좀 지지가 돼줘야 되는 라인이고, 이거 됐을 때는 한 10% 정도 하방 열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해보시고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윈테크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